18절에서 27절까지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온갖 반대나 박해에 직면하게 될 경우 마음에 근심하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실 보혜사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18절을 보면 세상이 미워했다는 것을 알라한데 지금까지는 주님과 제자들 사이의 밀접한 생명의 교제와 제자들끼리의 사랑에 대해서 교훈하신 예수님은 이제 그들과 세상과의 관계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여기에서 세상은 18, 19절에 6번이나 나오며 하나님을 떠난 세계, 하나님을 거스리는 인간 사회, 하나님의 목적에 반대하는 인간 제도, 예수님을 미워하는 불신자들, 죄로 말미암아 왜곡된 세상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사탄의 지배를 받고 어둠 속에 살면서 죄에 깊이 물들어 피조물이라는 한계를 잊고 자기 중심으로 행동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미워하는 것은 어떤 정치적인 이유나 옛 전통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죄악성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증오심과 악의에 가득 찬 세상은 예수님의 종 또는 주님에게 택함을 받은 친구인 제자들도 역시 미워하게 될 것입니다. 미워했다는 것은 혐오하다, 몹시 싫어하다, 증오심에서 박해하던데 완료형입니다. 지금까지 미워해왔고 지금도 미워한다는 뜻입니다. 무서운 말입니다. 알라는 직설법으로 너희는 알고 있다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19절입니다. 19절에는 세상에 속해 있다면이 나오는데 사람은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세상에 속한 사람과 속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전자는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하지만 후자는 미워합니다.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는 악을 행하기 때문이 아니라 세상의 주의와 풍조를 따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에 의해 택함받아 성별되어 그리스도의 성자가 되고 그 명령을 쫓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빛 되신 주님에게 속해 있는 성도들을 어둠의 권세 잡은 사탄의 자녀들이 미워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또한 참된 제자와 성도임을 증거해 주는 것이기도 하죠. 20절입니다. 20절에 보면 할 말을 기억하는데 13장 16절에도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사랑할 때 예수님의 본을 따른 것을 말씀하셨고 여기에서는 예수님과 앞으로 생사고락을 함께 할 것과 인내가 필요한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포도나무 가지로서 예수님의 몸의 일부가 되어 있으므로 이 세상에서부터 미움과 핍박을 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받지 않는다면 정상이 아니겠죠. 예, 당연히 받아야 사탄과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핍박하면은 반대하는 자들, 지켰으면은 비록 소수이기는 하지만 지지하는 자들을 나타내는데요. 세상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어떤 태도를 취했는지 간에 그의 제자라는 이름, 내 이름 때문에 제자들에게도 똑같은 일들을 행하라고 하려고 한 것입니다.
11절에서 24절까지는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대적하고 20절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미워하고 23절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핍박하려는 것이라고 21절에 나오죠. 예수님을 보내신 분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방인들이 그렇게 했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변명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핍박한 것에 대해서 변명할 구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먼저 그들에게 보내심을 받으셨고 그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지만 그것을 보면서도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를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특권과 책임은 언제나 함께 존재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받았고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거하는 큰 특권을 누렸습니다. 아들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써 엄청난 죄를 범하였죠. 그럼으로써 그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합니까? 혹 그들에게 오시지 않았어도 그들은 여전히 죄인이었을 것이지만 적어도 아들을 직접 거부하는 죄는 없었을 것입니다. 5절입니다. 25절에는 율법에 이루기 위함이단데 시편 39장 19절, 69장 4절의 인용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자신들이 정죄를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목적을 저지했다고 생각했지만 그 목적은 결코 항상 성취되었습니다. 입니다. 26절에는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영인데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령에 대해서 언급하셨습니다. 세상의 미움에 대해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 구절에 근거하여 성령이 아버지께로부터만 나오느냐가 아니면 아버지와 아들에게서 나오느냐 의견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물론 보혜사가 수동태로 되어 있는 점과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신 점 등으로 볼 때 서방교의 주장이 더 낫게 보이지만 한 절만 보고 이 난세를 확정시키는 데는 다소 무리한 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구절은 성령의 신성과 그 증거의 확실성을 나타내며 성령의 아버지와 아들에게서 나오는 것은 아들이 승천하여 높이 올라오신 영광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27절인데요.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성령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사실들을 보충하고 가르치실 때 너희들도 증언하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은 처음부터 예수님과 함께 있었으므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특별한 지위와 책임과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가 하시는 일을 목격했고 성령의 내주하심으로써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증거할 수 있는 모든 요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신약 성경으로 기록된 제자들의 증거는 성령의 증거와 함께 예수님에 대한 완전한 증거임에 틀림없습니다. 이것 기록 또한 사도행전 5장 32절, 15장 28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 이것으로서 15장은 끝입니다.